안녕하세요. 서울아산린재활의학과의원 림프메이트 물리치료사 박연주입니다. 오늘은 상지 스타킹 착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먼저 준비물은 장갑형 스타킹과 손목형 스타킹입니다. 먼저 손목형 스타킹 착용해 주실 거고요. 끝부분이 손목 끝나는 지점에 올 수 있도록 착용을 해줍니다. 그리고 밴드를 끝부분까지 올려서 겨드랑이 쪽 가까이 착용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장갑형 스타킹을 그 위에 착용을 해 주실 거예요. 이렇게 착용을 해주시면 되고요. 벗으실 때는 뒤집어서 뒤집어서 벗어주시면 빠르게 제거하실 수 있으세요.